안녕하세요. 빡친국어 박규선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이 개념과 분석 그걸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했죠. 이야기했죠? 꼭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개념과 분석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으면 이거를 뭐 해야 된다? 숙달을 해야 된다. 숙달의 과정은 뭐냐면 그 분석의 틀을 나한테 익숙하게 만들기. 첫 번째, 글을 익숙하게 만들기와 그 다음에 문제 접근을 편하게 하기 위한 연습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연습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숙달의 연습. 숙달하려면 가장 1차적으로 선택해야 될 게 교재가 무엇이다? 기출. 기출 문제 분야별로 편제되어 있는 것. 뭐 매선비 아니면 EBS 기출 플러스, EBS 기출 문제 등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편제가 되어 있는 걸로 하되 A, B형이 통합된 이후의 문제를 최대한 되도록이면 선택할 것. 그 다음에 내가 고3이라면 여기에 이제 첨가가 되죠. 뭐가 첨가가 돼? EBS 수능 특강, 그 다음에 수능 완성. 이 정도. 아니면 그 외에 다른 거 난 하고 싶다, 문학 일반적인 작품들 하고 싶다. 그러면 서점에 가서 너희들이 원하는 것 아무거나 분야별로 현대시, 고전시, 현대소설, 고전소설, 독서 이렇게 편제된 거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원칙이 있는데 이건 진짜 명심해야 돼. 원칙이 뭐냐면 시간 내 푼다가 아니라 무엇이다? 정확성. 이게 지켜야 될 규칙이야. 그러니까 내가 제시문이 있고 제시문이 다음처럼 이렇게 딱 주어져 있고 여기에 대한 문제가 하나, 둘, 세 개, 뭐 네 개까지 있다면 이 선지가 1, 2, 3, 4, 5가 있다. 5가 있으면 이 선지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모두 제시문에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어떤 단락과의 관련성, 근거를 가지고 이 제시문의 선지를 확인할 수 있는지 이 모두를 할 것. 이게 첫 번째 조건. 절대 절대 이 정확성이라는 원칙은 놓치지 말 것. 그리고 그 방법은 자, 시를 예로 들어 산다라면 문제 제시문의 선지가 이렇게 한 패턴으로 해서 문제가 하나, 둘, 세 개에서 길면 6개, 한 4개 정도 이거를 한 세트라고 하면 이 세트를 몇 개를 선택한다? 하루에 할 때 3세트를 선택을 하고, 그렇죠. 3세트를 선택을 하고 이 3세트를 금방 여기 말한 것처럼 정확성 중심으로 시간과 상관없이 정확성 중심으로 뭐한다? 선지, 선지, 띵 모두를 OX의 시각으로 확인을 하되, 세 번째, 내가 확인을 할 때 뭐 할 수 있어? 이 근거가 모호할 수 있어. 근거 확인을 못하거나 모호한 선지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체크할 거야. 나는 학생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세모 체크하라고 합니다. 체크하고, 네 번째, 답 확인 후 틀린 것과 틀린 문제의 작품, 이 작품을 뭐 해야 되냐면 우리 분석하라고 한 거 있지, 분석하라고 한 거. 이 분석의 방식대로 분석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분석 정리하면서 이 틀린 거와 모호한 선지의 근거를 모두 찾을 것. 뭐라고? 모두 찾을 것. 이게 딱 한 세트, 3세트 중에 한 세트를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한다? 나머지 2세트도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연습한다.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 뭐? 여기 분석 정리하고 근거 모드를 확인할 때 뭐 해야 된다? 틀린 이유를 뭐 한다? 위에 적시를 할 것. 선생님, 그 틀린 이유가 제시문의 내용을 이해 못해서 틀렸는데요? 이게 아니라 그거는 우선순위가 아니야. 틀린 이유가 자기가 글을 여기에서 제시문이 있으면 제시문 글의 도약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렇게 접근할 것. 그러면 틀린 이유가 아주 명확하죠. 내용 이해가 안 됐으면 그 내용에 대해서 내가 분석 정리하면서 이해하면 되고, 궁극적으로는 뭐 했다? 내용이 이해가 됐을지라도 어떤 특정 파트를, 특정 부분을, 특정 문장을, 특정 단어를 내가 추정하면서 상상하면서 건너뛰었다는 뜻입니다. 거의 학생들의 틀린 이유를 보면 이게 아주 명확하게 확정돼. 그러면 내가 나중에 이 오답을 했어. 틀린 이유를 확인을 했어. 그러면 뭐가 중요하다? 국어의 객관식 시험에서 내가 정말 점수를 잘 맞고 싶다라면 나의 건너뛰거나 도약하는 대강 읽는 습관과 자세의 문제가 있다. 이걸 고쳐야 돼, 이거. 그래서 끊임없이 각인해서 이게 시로 예를 들었잖아. 시가 한 12세트 정도 있다면 통으로 전체를 한꺼번에 다 끝내버리는 게 낫습니다. 시 부분 이 전체를 한 번 할 때 통으로 싹 해야 계속 반복해서 자기가 틀린 이유를 계속 뭐 해야 돼? 내 눈으로 대면을 해야 돼. 이게 일주일 정도의 시간으로. 그래서 한 분야당 일주일 정도의 시간으로 한 분야당 여기에 문학, 그 다음에 한 분야당 여기에 독서, 독서도 일주일 한 분야당 일주일의 시간으로 딱 연습하면 한 파트에 대해서 뭐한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알겠지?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선생님 이 독서 분야는 너희들이 이 기출문제를 분류되어 있는 책을 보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 가끔 예술은 여기에 융합지문과 같이 합쳐져 있던가 별도로 융합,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그냥 인문이라고 해서 인문 지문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가지 말고 인문의 철학과 뭐를 분류할 것? 논리학을 나누어서 할 것. 사회지문에서는 뭐와 뭐를 분류해서 통으로 할 것? 법과 경제지문을 분류해서 할 것. 과학과 기술은 그냥 기본 축 자체가 똑같으니까 한꺼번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예술과 음악을 제일 마지막에 이 패턴의 순서에 따라 정리하면 됩니다.
알았지? 이렇게 해 그냥. 제발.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지 마. 이 과정을 무조건 실전 들어가기 전에 할 거야. 고3은 기출 먼저, 수능 특강, 수능 완성하고, 고1, 2는 기출을 이렇게 적어도 두 번, 세 번 반복할 거야. 선지, 선지, 모두를 이렇게. 알겠지? 다시 한번 강조한다. 승리하자!